자, 4과 간단하게라도 조금이라도 좀 먼저 진도 나갑시다. 자, 읽어볼까?
When you look at the picture that your friend show you on his or her phone.
거기까지만. 자, 지금 여기서 문장 구조 끝나야 되는 거 보이죠? Look at이 동사니까 목적어에서 끝나야 되는데 안 끝났고 뭘 수식을 받았어요?
관계사.
관계사절의 수식을 받았는데 show가 4형식, 그지? you가 IO니까 누구 자리 빠졌어?
DO 자리.
그래서 무슨 that? 목관대겠지? 그래서 어떤 사진이에요? 너의 친구가 너에게 보여줬던 사진이겠지? 자, 그래서 휴대폰으로 너에게 보여준 사진을 너가 바라보게 되었을 때 컴마까지가 부사절. 이어서 Do you notice?
Do you notice who is in the picture first or where the picture was taken first?
자, 지금 보면 notice가 동사고 지금 목적어 나올 자리이기 때문에 who부터 어디까지?
First?
여기까지가 우리가 무슨 절인 걸 볼 수 있어? 명사절이겠죠?
네.
그래서 여기는 who는 관계대명사가 아니라 의문사인 거야. 의문대명사. 그래서 사진 속에 있는 사람이 먼저 누구인지를 먼저 보는가, 아니면 or 병렬 구조니까 뒤에도 뭐가 나와서 똑같이 간접 의문문 명사절이 와야겠죠. Where the picture was taken first. 그래서 그 사진이 어디서 찍혔는가. 둘 다 똑같이 무슨 역할이야? notice의 뒤에 나오는 목적어 역할을 하는 명사절들이란 말이야.
목적어.
자, 그 다음에 whichever you look at first인데 여기 whichever는 복합관계 대명사. 이 복합관계 대명사는 역할이 두 가지지. 무슨 절과 무슨 절이 있어요?
명사절, 부사절.
명사절도 있고 부사절도 있지. 둘 다 있어. 여기서는 뒤에 컴마가 보였기 때문에 무슨 절이에요?
부사절.
부사절. 그러면 누구를 너가 보더라도, 그치? Whichever look at first. 네가 어느 쪽을 먼저 보더라도, 그러니까 이 사진 속에 있는 사람이 누구냐, 아니면 그 사진이 어디서 찍힌 거냐 이거지. 어떤 것을 먼저 보더라도 that perspective 뜻이 뭐예요?
그 관점.
그 관점. 이어서 읽어볼까? 그 관점은 아마도 뭘 수도 있어?
너의 문화적 가치관.
여기 value 보면 s가 붙어있지?
네.
S 붙은 뜻이 뭐라고 했어요?
가치관.
가치관. 너의 가치관을 반영할지도 모른다. 그거죠. 자, 그 다음 without이 무슨 사?
전치사.
전치사. 전치사 다음 어떻게 나온 것 같아? Without you being consciously aware of it인데 이거 어떻게 된 거죠?
You가 의미상의 주어예요.
그렇지. 지금 전치사 without 다음에는 원래 올 수 있는 게 명사 아니면 동명사 ing니까 지금 뭐다 하니? Being aware of 이렇게 볼게요. Being aware of it 이렇게 하면 이게 ing는 뭐야? 이게 동명사란 말이지.
동명사.
그러니까 전치사 때문에 등장한 동명사는 여기 나온 거고 이 가운데 낀 무슨 격?
소유격.
어, 그치. 소유격이나 또는 목적격. 이 소유격이나 목적격이 이렇게 동명사 앞에 오면 이거 뭐라고 불렀죠?
의미상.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 그럼 without ing를 원래 해서 어떻게 했어? without ing.
뭐뭐하지 않고.
뭐뭐 하지 않고인데 누가? 너가. 그치? 너가 뭐 하지 않고?
의식.
의도적으로 의식하지 않고, 의식하지 않고 의도적으로, 무의식적으로가 좋겠지. 무의식적으로 뭐를 반영하게 됐어요?
문화적 가치관.
너의 문화적인 가치관을 반영할 수도 있다라는 거지. 그죠? 색칠하자. That perspective부터 끝까지. 중요한 내용은 뒷부분인데 의식적으로야, 무의식적으로야?
무의식적으로.
무의식적으로야. 무의식적으로 반영할 수도 있다. 자, 다음 문장 이어서 읽어보자.
These different points of view exist as 관점.
자, point of view가 뭐였지? 관점. 아까 앞에 했던 perspective하고 동의어죠. 그래서 이러한 different는 다른 말고 무슨 뜻?
다양한.
다양한. 그래서 이런 다양한 관점이 exist는 몇 형식?
일형식.
1형식 자동사니까 해석 세 가지로 기억하자고 했지? 살다, 있다, 존재하다 세 가지로. 있다를 해석해도 좋아요. 이러한 다양한 관점들이 존재한다, 있다 이거지. As personal individual differences. 뭐처럼? 뭐로서? 전치사 s 쓰시고 뭐뭐로서. 뭐로서?
개인적.
개별적인 차이점으로서 이렇게 하자. 개인적인 개별적이니까. 개별적인 차이점으로 존재하고 있지만 but 읽어보세요.
But group of people in a particular neighborhood, city, or country may also
거기까지만. 지금 보면 people in 어쩌고저쩌고 나왔단 말이야. 무슨 구?
전치사구.
전치사구. neighborhood를 내가 동네라고 생각하라고 했지? 특정한 동네에 있는 사람들. 특정한 동네나 도시 또는 국가. 이 국가에 있는 집단의 사람들은 또한 나왔으면 주제문일 거야. 이 사람들도 또한 뭐 할 수 있다? Striking similarity. 눈에 띄느냐? Striking. 눈에 띄는 유사성. 눈에 띄는 유사성을 가질 수도 있다. 그러니까 얘네도 뭘 가질 수 있다는 얘기야?
유사성.
그러니까 그 유사성이 뭘 말하는 거겠어요?
비슷한 관점.
비슷한 관점. 그렇지. 여기서는 유사한 관점. 그러니까 서로 다른 개별적인 관점을 가질 수 있다. 아까 우리 이 차이점 때문에 서로 다른 관점을 가진다고 했잖아. 여기서는 striking similarities라고 표현했지만 결국은 뭐겠어요?
관점.
개별적인 관점, 서로 다른 관점.
개별.
그지?
그럼 이거는
Individual perspective 이렇게 하면 좋겠지? 개별적인 관점, 서로 다른 관점을 가질 수 있다. 그지? 그러니까 얘네들만의 독창, 그러니까 이 도시만의, 이 동네만의, 혹은 이 나라만의 고유한 관점을 가지고 있을 수 있다는 얘기하는 거야.
네.
이해갔어?
네.
그래서 individual을 썼지만 unique라는 단어 있죠? 독특한, 고유한, 특별한. 그래서 고유한 관점 이렇게 쓸 수도 있어. 이런 단어를 써가지고 perspective 이렇게 완성시켜서. Striking은 눈에 띄는이라고 했죠? 그래서 noticeable, 뭐 remarkable, conspicuous 쓸 수 있어요? Conspicuous. 이어서 읽어보자.
In her book titled East Meet West,
Midwest 거기까지만 볼까? In her book 끊어야죠. 우리 오형식 동사도 외운 거 있었지, 영훈아? 뭐뭐 있었지? 외워보자.
Call, name, cons, elect, entitle,
Call, name, consider, elect, entitle 저건 동의어야? Label, mark, make 8개 외웠었지, 그지?
make. 네.
그 중에 타이틀이 있었단 말이야. 그럼 얘도 마치 문법을 누구하고 똑같이 풀면 돼? Call처럼 풀면 돼. 그러면 얘도 여기서 끝나야 되는데 안 끝나고 뭐에 왔어? 분사가 왔고 뒤에 명사 개수 세 가지고 풀면 되잖아. 명사 몇 개 왔어요?
하나요.
하나 왔으니까 능동관계야, 수동관계야?
수동.
수동관계란 말이야. 그래서 PP형으로. 자, 뭐라고 제목 지어진 책에서야? East Meets West. 그지? East Meets West. 라고 이름 지어진, 제목 지어진 책 속에서, 그죠? Author, 양 리우, 주어죠? 얘가 주어고. 그 다음 어떻게 됐지? 여기 잘 보면 컴마가 보이고, 컴마 어디 있어요 또?
14.
여기 있지. 여기 컴마 컴마는 부분 뭐 하자? 버려. 일단 버려. 앞에 주어를 수식할 거기 때문에 버리는 거예요. 본동사 어디지?
Attempt.
Attempt. 얘는 to부정사를 목적으로 하죠. 그래서 attempt to부정사 따로 써보시면 뭐뭐 하려고 시도하다, 노력하다. 뭐뭐 하려고 시도하다, 노력하다. 우리 illustrate는 동의어가 뭐 있지?
Show.
Show도 있고 demonstrate 보여주다, 나타내다.
Demonstrate.
Perspective 아까 관점이라고 했잖아. 관점.
그 어떤 관점을 보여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From her Eastern and Western heritages. Heritage가 뭐야?
유산.
어. 그럼 뭐로부터?
동양과 서양의
동양과 서양의 유산으로부터 나오는 이 관점을 보여주려고 노력한다, 시도한다 되는 거죠.
관점.
In several different contexts through인데 through는 뭐뭐를 통하여, 뭘 통해서? eye catching이 눈을 사로잡는 이잖아. 그지? 눈을 사로잡는, 시선을 사로잡는 삽화를 통해서. 어디에서? In several different contexts, 여러 가지 다른 맥락 속에서 동양과 서양의 유산에 대한 시각을 설명하려고 시력하고 노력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되죠. 그래서 이게 준동사의 목적어. 자, 밑에 어휘장 보면 point of view 관점 중요하죠. perspective 동의어라고 했고요. exist 존재하다, 일하면 자동사 수동 안 돼. 눈에 띄는 현주한 striking, outstanding 아까 우리 noticeable, conspicuous 얘기했죠. attempt 시도하다 노력하다인데 얘는 to부정사, 동명사 다 올 수 있어요. 원래 의미도 똑같고 뭐뭐를 시도하다, 노력하다. illustrate는 설명하다로 써있는데 삽화를 넣다. 그러니까 그림을 그려 넣어서 설명하고 보여주려고 하는 거거든. 원래 illustrate는. 그 다음에 demonstrate 얘기했죠. heritage 유산이고요. context 맥락, 전후사정, 상황 환경 이렇게 씁니다. 상황 환경. eye catching 눈길을 사로잡는. 다음 문장.
They seem to open up a friendly discussion on the essence of differences.
자, they가 누구죠? 색칠해보자. Perspectives from her Eastern Western heritages. 그래서 동양과 서양 유산에서부터 나오는 다른 시각들이죠. 그죠? 이런 시각들. 이 시각들이 주어고 seem 몇 형식?
이형식.
이형식 동사였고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아, 보어지. 보어로 가지는 것처럼 보인다라고 했죠. 자, 뭐처럼 보여? 이 관점들은 friendly discussion 뭐죠? 우호적인 토론.
토론.
friendly의 반대말이? friendly의 반대말.
Hostile.
일단 hospitable. hospitable은 얘하고 동의어고, 그지? 반대말이 hostile 혹은 누구죠?
Antagonist.
antagonist, antagonistic, 그죠? 적대적인. On은 뭐뭐에 관한 on. 그럼 뭐에 대한, 뭐에 관한? Essence of difference인데 essence가 본질, 네, 차이점의 본질. Not only between individuals, not only 보이죠? But also 보이고, 그지? 그럼 누가 중요하다? B가 중요할 거야.
But
그럼 뒤에 것만 해보자.
뭐 사이에? Between groups and communities인데 집단이나 공동체들 사이에, 그 사이에 있는 differences 뭐야?
차이의
차이점. 그렇게 하면 돼. Differences between 이렇게 기억하면 돼. 그래서 differences between 원래는 A and B인데 기본 숙어는 봐봐. Differences between A and B 이게 기본 숙어란 말이야. 해서 어떻게 했죠? A와 B 사이의 차이점 이렇게 이게 기본 숙어잖아. Between이라는 단어는 뒤에 A and B 써도 좋지만 복수면 써도 되잖아. 그러면 집단들이나 혹은 지역사회, 공동체들 사이의 차이점, 이 차이점의 뭐였어? Essence, 본질. 본질에 대해서 우호적인 토론을 열어준 것처럼 보인다. 그러니까 가능하게 한 것처럼 보인다. 이렇게 해석되죠? 아, 다음 문장. 자, opens up, 뭐뭐를 가능하게 하다. 보이죠? 에센스 본질. 원래 본질 말고 정수. 또 있죠? 본질, 정수. 이어서 읽어볼까? How do you solve the problem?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가? 라고 나왔죠. 자, 읽어볼까? The picture above. 읽어보세요.
The picture above is an illustration to different approaches to solving problems.
자, illustration을 묘사, 설명 이렇게 해석하면 좋은데 of는 뭐뭐에 대한. 그래서 뭐뭐에 대한 묘사 설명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좋아요. 뭐에 대한 묘사 설명이에요? Two different approaches. 지금 approach가 동사가 아니지?
네.
명사예요. 명사의 뜻이 뭐였어?
접근법.
접근 방법. 접근 방법. 여기도 to가 붙으면 approach to. 왜냐면 approach가 동사일 때는 to 붙어. 근데 뭐뭐에 접근하다. 그지? Approach to. 여기서 전치사 to니까 어떻게 하면 돼? 뭐뭐에 대한 접근 방법. 이 to가 무슨 to다?
전치사.
전치사 to. 그래서 여기 ing 와야죠. 동사원형 나오면 틀려. 문제를 해결하는 것에 대한 두 가지 다른 접근 방법에 대한 설명, 예시, 그림 인 것이다 라고 했죠. 이 글의 소재는 뭐야? Two different approaches to solving problems. 색칠하면 이게 글의 소재예요. 다시 한번 해석해보면 문제를 해결하는 것에 대한 두 가지 다른 접근 방법. 다음 문장.
The picture on the left shows a straight line while the one on the right seems to follow a more meandering path.
자, 지금 보면 the picture 어디에 있는 그림이야? 전치사 보니까 왼쪽에 있는 그림이지. 이거죠. 이 왼쪽에 있는 그림은 show a straight line, 직선을 보여줘요. While 반면에 the one 나머지 하나지?
네.
하나 나머지 하나잖아.
The one 어떤 거죠? 대명사니까 on the right, 오른쪽에 있는 그림이 있지.
네.
오른쪽에 있는 그림은 뭐처럼 보인다? seem 몇 형식?
이형식.
이형식. 보어 자리 to부정사 왔죠? 뭐처럼 보인다? More meandering path. 이게 뭐예요? 구불구불한 길.
구불구불한 길.
구불구불한 길을 따라가는 것처럼 보인다. 읽어볼까? However, 그러나
They both end up reaching the destination.
End up ing 뜻이 결국 뭐뭐하게 되다.
뭐하게 되다.
어쨌건 결국 목적지에 도착하게 되죠. 직선으로 가던 돌 뱅뱅뱅 돌리던. 지금 밑에 공풀이 뭐 approach 옆에 to 붙었잖아. 전치사 to라고 했지 아까? 뭐뭐에 대한 접근 방법 이렇게. Approach는 명사하고 동사가 다 있는 단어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옆에 end up ing 보이지? 결국 뭐뭐하게 되다. 다음 문장 읽어보자.
In simple terms, the process of reaching a goal has a beginning and an end.
In simple terms는 뭐예요? 간단히 말하면 in short 같은 말이야. In short, in brief, in short. 간단히 말하면 the process of reaching a goal 뭐야? 목표에 도달하는 과정이 has a beginning and end. 시작과 끝이 있다는 거죠. On the left, 왼쪽에는 the most direct path 뭐죠?
가장 직접적인.
직접적으로 가는 길이지. 이 길 경로가 can achieve a goal. 목표를 성취할 수 있었어. With는 뭐뭐를 가지고. With the expenditure of the expenditure 뜻이 뭐야? 원래 지출, 소비거든.
지출.
그렇지? 그래서 with the expenditure of 뭐뭐의 소비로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뭐의 소비로? As에서 보이지? 가능한 한 적은 에너지의 소비로, 그지?
적은
소비로 목표를 성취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지. On the right, 오른쪽에는 several other factors. 뭐야? 몇몇의 다른 요소들이 seem 동사고 to부정사 보어자리였잖아.
네.
Require attention 뭐예요? 주의를 요구하는 것처럼 보인다 이거지.
주의를 요구하는
Before the same goal is reached 뭐 하기 전에.
같은 목표를
목표에 도달되기 전에. 그 다음에 컴마까지 무슨 문장? 완전한 문장 왔고 수동태 왔으니까 중요한 내용은 여기일 거예요. 여기 내용이죠. 그럼 왜 구불구불하냐? 라고 했더니 중요한 내용이 여기란 말이잖아. 이게 왜? 이것이 무슨 이유이다? 지금 is why에 나오면 이 why 앞에 누가 생겼다고 내가 뭐라고 했니?
The reason
The reason이라는 단어가 눈에 안 보여도 생략되어 있는 것처럼 이렇게 해석하라고 했지. 그래서 주어가 동사하는 이유이다 이렇게 해석하라고 했잖아. 그지? 여기 컴마 which는 뭐로 바꿔서 해석할 거야?
and the
And it. 그지? And it is the reason 이렇게 해석하란 말이야. And it is the reason why 이렇게 경로가 덜 직선적인 이유이다 이거지. 그러면 다시 한번 거꾸로 가봐. 경로가 덜 직선적인 이유가 뭐 때문이었어요?
거꾸로 가봐. 뭐 하기 전에? 목표가 그 똑같은 목표가 이루어지기 전에, 도달되기 전에, 성취되어지기 전에.
도달하기
reach가 도달하다 되지만 성취하다 뜻도 있거든. 그래서 똑같은 목표가 도달되어지기 전에, 성취되어지기 전에 뭐?
주의를 요구하기. 주의를 요구하기.
주의를 요구하기 때문이지. 몇몇 다른 주의할 요소들이 있기 때문인 거죠. 그걸 보여주고 싶은 거야. 다음 문장. 자, 그래서 오른쪽에 내용 좀 봐봐. 빨간색 부분. 여기 설명 summary 되어 있는 거. 구불거리고 덜 직행이다. 그래서 뭐 하자는 거야? 목표를 달성하기 전에 여러 다른 요소들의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다는 걸 중시하는 거죠. 그래서 thoroughness. 이 thorough가 철저한 자세한이라는 형용사잖아. 그래서 thoroughness를 중시하는 것이다. 즉 결과보다는 어디에? 과정에. 과정에 좀 더 중심을 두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별표 이 문장 내용들. 파란색하고는 반대지. 파란색은 다시 위에 보니까 직선인데 왜 그랬어요? 가능한 한 적은 에너지를 사용해서 목표를 설정하는 거고 그래서 효율성을 중시하는 거죠. efficiency. 그래서 최종 결과물에 역점을 두는 거예요. 결과물만 좋으면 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지. 이해돼요? 오케이. 요거 한 페이지만 더 하자. 여기서 읽어보세요.
Is the emphasis on the end result or on the process? Putting it in other words, do you value?
Put in another words가 뭐야? 달리 말하면 이거죠. In other words 같은 말이에요. put이 원래 나타내다, 표현하다 뜻이 있거든. 자, do you value? 여기서 동사죠? value.